안녕하세요, 세레나입니다. 오늘은 폴로랄프로렌 여성편입니다. 폴로랄프로렌 플로어에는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어서 레드 컬러가 많이 보이네요. 새로운 디자인보다는 기존의 클래식한 꽈배기 니트, 피마 코튼 가디건, 패딩 등 인기 있는 디자인들이 컬러별로 많이 입고되었어요. 겨울 한정판 베어 스웨터, 베어 맨투맨, 잠옷 세트, 베어 후디도 입고되었네요. 폴로랄프로렌 패딩은 귀여운 푸퍼 스타일인데요. 빵빵한 덕다운이라서 가볍고 따뜻하게 어그런 코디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폴로랄프로렌 경량 패딩인데요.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나는 레드 컬러로 입어봤어요. Packable 경량 패딩이라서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폴로랄프로렌 여성 꽈배기 니트 오트밀 컬러입니다. 이번 시즌 신상 컬러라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랄프로렌 꽈배기 니트는 브랜드 추천 사이즈대로 입으시면 핏되게 맞는 편이라서 여성스러운 느낌도 나고 역시 예쁘네요. 블랙 컬러는 M 사이즈로 입어봤는데요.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시려면 평소 착용하시는 사이즈보다 한두 사이즈 크게 추천드려요. 폴로랄프로렌 걸즈 꽈배기 가디건 라지 사이즈로 입어봤어요. 여성 사이즈 44에서 55 입으신다면 걸즈는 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55반 이상 입으신다면 X라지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폴로 랄프로렌에서 boys, girls 모두 X라지 사이즈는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고 하네요. 퀄리티는 여성용과 동일하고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저처럼 아담 사이즈한테 딱 좋았는데 없어진다고 하니 너무 아쉬워요. 폴로랄프로렌 여성 피마 코튼 가디건이 드디어 입고되었습니다. 컬러는 블랙, 네이비, 브라운, 그레이 4가지 컬러고요. 클래식한 디자인과 가벼운 텍스처로 데일리 가디건으로 최고예요. 세레나마켓 리뷰도 너무 좋더라고요.
겨울 느낌 가득한 한정판 폴로 랄프로렌 베어 맨투맨인데요. 크루넥 맨투맨이랑 후디 두 가지 디자인으로 입고되었어요. 맨투맨은 입체적인 보타이 베어가 너무 귀엽네요. 안쪽 기모 처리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따뜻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귀여운 베어 자수가 들어가 있는 체크 셔츠인데요. 플라넬 소재라서 착용했을 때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폴로 로고가 들어가 있는 꽈배기 니트인데요. 울 캐시미어 소재라서 얇고 가벼워서 이것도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여름에만 입고 되는 줄 알았던 피마 코튼 꽈배기 니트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레드 컬러가 입고되었는데 seasonal red 컬러라서 역시 너무 예뻤어요. 22FW 폴로 랄프로렌 신상 입어볼게요. 여성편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예쁜 신상으로 만나요. 언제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